안녕하세요. 주누스토리의 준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제 태국의 지하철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태국 같은 경우는 다른 동남아 국가와 다르게 지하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여행객들은 택시와 버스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. 특히 방콕은 예전부터 교통 체증으로 굉장히 악명을 그 떨치던 도시였었는데 천구백구십구 년 당시 국왕인 라마 구 세 푸미폰 국왕의 어, 생일을 맞이하여서 처음으로 개통을 하였습니다. 크게 방콕의 지하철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. 그 BTS라고 불리는 지상철, 그리고 정말 우리나라 같은 지하철인 MRT, 그리고 공항철도 세 가지가 있는데 이천이십 년까지 십이 호선까지 만든다고 하니 이천이십 년이 되면은 지금보다 더 편하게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예, 기다려집니다.
이제 태국 지하철을 타다 보면은 역마다 뭐 모든 역은 그런 건 아니지만은 간혹 일부 역에는 이렇게 일장기가 그려져 있는데요.
어, 사실 이제 태국은 일본하고 굉장히 긴밀한 그 국가 형태를 맺었어요. 그래서 민간기업, 국영기업과 연관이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제 이런 일화가 있기도 해요. 근데 그 당시에 이제 태국의 총리가 탁신 총리였었는데 어, 지하철을 이제 놓고 싶다고 일본한테 의사를 전했대요. 그러니까 근데 당시 구십구 년 하면은 일본도 이제 그 잃어버린 이십 년 굉장히 침체기였기 때문에 나름 이렇게 좀 여력이 없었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거부를 했다고 해요. 아무래도 좀 어려울 것 같다. 근데 그때 탁신이 들릴 듯 말 듯 딱 한마디를 했다고 합니다. 아, 이제 태국의 자동차 시장을 한국에 개방할 때가 되었나? 이 말을 딱 한마디를 하니까 일본에서 아, 좋다. 그러면은 우리 일본이 그 태국 지하철 산업에 이렇게 도움을 주겠다. 단 조건이 있다. 각, 각 지하철 곳곳에 일장기를 이렇게 넣어다오. 그리고 이 지하철은 일본이 만들었다는 내용을 꼭 넣어달라고 그렇게 어, 부탁을 했고, 뭐 태국 입장으로서는 뭐 일장기 하나 넣는 거 그렇게 큰 일이 아니다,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지, 그래서인지 태국 지하철 몇 곳에는 이런 일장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현재 지금 이제 만들고 있는 지하철, 지하철도 마찬가지로 이제 태국 그 일본 민간기업에서 이렇게 관여를 해서인지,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정부 주도로 해서 각 그 지하철 노선마다 환승이 되잖아요. 근데 일본은 여러 다양한 민간기업들이 와서인지 환승이 잘 안 돼요. 물론 시암역 같이 일부 환승이 되는 구간도 있지만은 어, 대부분의 노선들이 환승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환승을 하기 위해서는 다시 표를 끊어야 되는 그런 불편함과 약간의 경제 손실을 감수해야 됩니다. 왜 태국 지하철에는 일장기가 그려져 있는지 한번 알아보았는데요. 오늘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